자, 두 번째는 똑같은 삼 비트 계수기를 이제는 동기식으로 D flip-flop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연습하는 김에 다시 한번 삼 비트 계수기의 특성표 씨비에이, C 플러스 B 플러스 A 플러스 아까하고 똑같습니다. 모든 경우 적고 요거는 영, 세 번, 일, 네 번, 영 한 번, 영, 일, 둘, 영, 둘, 일, 둘, 영, 하나, 일, 영, 일, 영, 일, 영 됐죠. 자, 그러면 디씨, 디비, 디에이에 대한 여기표를 만들어야 되는데 D flip-flop은 뭐냐? 그러면 디씨가 뭐하고 똑같은 거예요. 바로 C 플러스하고 똑같다라는 거죠. 얘는 B 플러스하고 똑같고 얘는 A 플러스하고 똑같으니까 더 할, 적을 필요도 없다는 거야. 자, 그냥 Karnaugh map으로 한번 봅시다. 디씨를 한번 봅시다. 디씨는 C 플러스하고 똑같으니까 위에서부터 하면 영영영일, 일일일영 됐죠? 그 다음에 디비는 B 플러스하고 똑같으니까 영일일영, 영일일영. 자, 묶어 봅시다. 요거 하나 묶고, 요거는 요렇게 묶고 위로 하나 묶으면 되겠네. 그죠? 자, 디씨는 C prime 비에이에다가 C의 B prime 더하기 C의 A prime. 요거 좀 간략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묶을 수 있죠? 어, 요 플러스 묶으면 비에이에다가 C prime의 A, A, B의 prime. 요 플러스가 빠졌네. 음. 그래서 요거는 뭐냐 하면 C와 비에이의 exclusive or예요. 어, 요쪽은 뭐냐 하면은 디비는 비에이 prime 더하기 B prime A, 즉 B하고 A의 exclusive or죠.
A 플러스는 할 필요 없어. A에 탁 뒤집었는 거하고 똑같지. 따라서 디에이는 뭐야? A의 bar prime이 된다는 거죠. 자, 회로도 한번 그려볼게요. 자, clock은 synchronous가 같이 들어갑니다. D, Q, D, Q 쭉 나. 이번에는 A, B, C부터 합시다. 자, 디에이는 뭐가 되는 거예요? A prime. D는 A prime. Q bar에 문 연결해주면 된다. 그 다음 디비는 어, 요 exclusive or가 빠졌네. B하고 A의 exclusive or를 집어넣으면 돼. 그럼 exclusive or gate 해가지고 A 집어넣고 B 집어넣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디씨는 좀 복잡하네. exclusive or gate를 하고 그 앞에 또 AND gate가 하나가 또 필요하네. 뭘 하느냐 하면 B하고 A를 AND 하는 거 하고 넣고 C하고를 exclusive or 해주면 돼요. 자, 다 했는데 T flip-flop보다는 복잡하다. 그죠? 자, 세 번째는 SR flip-flop으로 만들어 봅시다. 사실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려면 지금쯤은 이거 동영상 정지시키고 스스로 만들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먼저 만들어 보고, 외우는 거 없이 만들어 보고 결과하고 맞춰보면 좋죠. 자, 에스씨알씨, 에스비알비, 에스에이, 알에이 봅시다. 영에서 영으로 가려면 영 don't care, 영 don't care, 영 don't care. 영에서 일 되는 거는 set 되는 것밖에 없다 그랬고, 일에서 일은 don't care 제로, don't care 제로, don't care 제로, 일에서 영은 리셋 제로, 일.
다음 B를 해봅시다. 영에서 영은 영 don't care, 영에서 일은 set 시켜주는 거, 일에서 일은 don't care 영, 일에서 영은 리셋. 그 다음에 그대로 반복이다. 그죠? 엑스 제로 제로 일. 자, 에스에이알에이를 한번 봅시다. 영에서 일은 set 시켜주고, 일에서 영은 리셋 시켜주고, 이거 계속 반복이네. 자, 에스씨알씨 영영영일, 영영영일, don't care 세 번 영. 그 다음에 don't care 세 번 영, 영영영일. 자, 묶어봅시다. 묶을 수 있는 게 요거밖에 없네. 그것도 뭐 묶을 수가 없네. 그죠? 그럼 에스씨는 C prime 비에이, 알씨는 씨비에이. 아, 에스비알비를 해봅시다. 영일 don't care 제로, 영일 don't care 제로, 영일 don't care 제로. 알비는 don't care 제로 제로 일, don't care 제로 제로 일. 똑같이 don't care 제로 제로 일. 자, 묶어봅시다. 요렇게 묶고, 요렇게 묶고. 그럼 에스비는 B prime의 A고, 알비는 비에이가 되네. 그죠? 자, 에스에이는 하고 알에이를 잘 봅시다. 이거 할 필요도 없어. 에스에이는 뭐하고 똑같아? 아, 아, 이게 아니고 A를 뒤집어 넣은 거하고 똑같죠. 알에이는 A하고 똑같이. 그래서 할 필요도 없어. 에스에이는 A prime, 알에이는 A. 자, 그릴 수 있겠죠? 그랬다 합시다.
자, 네 번째, JK flip-flop을 이번에는 설계해 봅시다. 귀찮으니까 저쪽 표를 그냥 이용을 할게요. 요 자리에 제이씨, 케이씨, 제이비, 케이비, 제이에이, 케이에이. 그럼 달라지는 파트가 어딨냐 하면 요거야. 일, 제로가 일 don't care 되고 제로, 일이 don't care 일이 돼. 그 다음에 이쪽에 가도 똑같아. 여기가 don't care, don't care, don't care, don't care. 그 다음에 이쪽은 전부 don't care가 돼. 자, 영이 don't care로 되는 게 왜 중요한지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동, 영이 don't care 되는 걸 여기가 don't care 되고 여기가 don't care 되죠. Don't care. 그래서 자, 여기, 여기가 don't care. 그 다음에 don't care, don't care, 여기 don't care, don't care 이렇게 되죠. 자, 이제 한번 묶어 볼게요. 이제는 여기에 묶여집니다. 묶여지니까 에스씨에 비해서 제이씨는 간단해져. 요것도 케이씨도 뭐가 돼? 간단해지고. 자, 이거는 이렇게 묶을 수 있어. 그럼 에스비가 보다 제이비가 간단해지는 거죠. 이거는 케이비도 A야. 자, 제이에이는 전부 뭐야? 일이지. 영이 하나 없으니까 전부 일이야. 일이죠. 그죠? 그럼 결론은 뭡니까? SR flip-flop보다 JK flip-flop이 굉장히 효율적이죠. 왜? 영이 don't care로 되기 때문에 여기표에서 영보다 don't care가 많으면 많을수록 회로는 단순해집니다. 간단해집니다. 에스알은 그리지 말고 제이케이만 그릴게요. 자, 제이에이, 케이에이가 일이고 제이비, 케이비가 A, 제이씨, 케이씨가 비에이였죠. 자, 그릴게요. JK flip-flop을 세 개를 그리고, 자, 이번에는 일부러 이 clock을 전부 negative로 할게요. 이게 negative든 positive든 아무 상관이 없, 어, 없으니까.
자, 출력, 입력을 JK, 출력이 나오죠. 이렇게 두 개. 이쪽 거를 A, 이쪽 거를 B, 이쪽 거를 C라 하고. 처음부터 해봅시다. 이거 두 개 묶어가 얼마? 제일. 이거 두 개 묶어가 A 연결해 주면 되고, 이거 두 개 묶어가 and 뭐하고 B하고 A하고를 and 시켜주면 됩니다.